안녕하세요. 더조은피티입니다. 오늘은 스플릿 스쿼트와 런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스플릿 스쿼트를 제가 시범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박스를 이렇게 바닥에 놔주시고, 그리고 한쪽 무릎을 박스에 대주세요. 자, 그 다음 손 머리를 해주시고 이제 수직으로 위로 올라주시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, 주의사항으로는 이 앞에 있는 무릎이 안으로 모이거나 아니면 너무 멀거나 하지 않게 해주시고, 그리고 체중이 조금 앞쪽에 있게 해주세요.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 엉덩이가 이렇게 뒤로 빠지거나 하지 않게 해주시고, 그 다음 무게를 약간 무거운 무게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다음은 이제 런지인데, 스플릿 스쿼트와 런지의 차이는, 스플릿 스쿼트는 방금 보신 것처럼 제자리에서 움직이지만, 런지는 이제 몸이 앞에, 뒤에, 양 옆으로 움직이는 걸 이제 런지라고 합니다. 그래서 스플릿 스쿼트와 런지의 차이를 조금 잘 알고 하시면 좋습니다. 자, 런지는 이제 프론트 런지, 그 다음에 리어 런지, 그 다음에 사이드 런지가 있는데, 오늘은 프론트 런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프론트 런지는 이렇게 다리를 11자로 놔주시고, 그 다음 한쪽 다리가 앞으로 나가면서 내려왔다가 뒤로 돌아오는 동작입니다. 이때 무게의 중심은 앞쪽에, 너무 뒤에 있으면 이 앞쪽에 있는 부분에 자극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또 무릎에 부담이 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앞쪽으로, 이쪽 다리로만 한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습니다. 자, 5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엉덩이가 이렇게 빠지면 안 돼요. 런지를 할 때 이렇게 되는 건 다 이제 보상작용이 생기기 때문에 정확한 운동 효과를 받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런 주의사항을 잘 생각해 보시고 그 다음에 운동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. 이제 개인 운동 하실 때 조금 무거운 무게로 하시고 횟수는 8번에서 10번 정도, 세트는 3번에서 4번 정도 반복하시면 이제 운동 효과가 좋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